사랑해. 여기 그늘이라 시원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안 돼.
머리 박았나 봐. 그래갖고 머리 깨져. 아니 돈을 왜 현금을 그 수영바지에다.
어, 이 셔츠. 야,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왜 산책 안 해? 와, 근데 진짜 야, 아이돌이다. 대박인데?
아, 개웃기네. 자,
일 주차. 일 주차도 아니지, 이거.
어, 들어간 지 며칠 안 됐을 때 어리버리할 때.
아, 웃겨. 어디 장 보고 오시는 길인가 봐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에 다녀오셨나봐요. 연기 엄마가 <laughs> 호구 말해. 너 잠깐 여기 있어.
너 잠깐 있어.
아, 진짜 킹받게 그거 치우라고.
아, 왜 그러면 뒤로.
빨리 치우라고.
그럼 이거 어때?
아, 이건 더 슬퍼 보이잖아. 어, 허접하다.
아니, 로고 약간 두산중공업 같지 않니?
부산인 것 같아.
우와, 우와, 앞에 봐봐.
근데 안에 엄청 좋다.
우와, 안에 신기하다.
오. 개똥 냄새가.
제가 끌고 다니면 안 될까요? <laughs> 저 이거. 이야, 깨먼데?
오.
심각한 맛이 나는데? 아니야. 짜.
이게 뭐야? 와. 공, 공사 현장에 있는 그네 같은데? 근데 뭐, 뭐야, 이제 뭔가 언젠가 끝날지 모른다 이 불안감이 있어. <laughs> 와. 와, 시원해.
깊다 여기도.
어, 시원해. 아니, 이거 마셔. 너무, 너무 뜨거워. 깜짝 놀랐네? 야, 이게 개 뜨거운데? <laughs> 아, 이건 좀 괜찮다.
아, 공사장 시내가 아니야.
어, 공사장 view.
무섭게 생겼어.
설마 저것도 훔쳐가나? 벗겨서?
훔쳐가겠죠.
그래서 저렇게. 근데 저렇게 씌워놔도 의미가 없어.
여기가 유명하긴 한가 보다.
어, 사람도 많다. 그리고 약간 미로다잉. <laughs> 아, 답답해. 잠깐만. <laughs> 나갈까? 옛날 차가 나 너무 웃겨. 어떡해?
생강차고
크림에 곁들인 구운 생강차래.
메뉴 찍어야겠다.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 맥주 안, 맥주는 안 먹지만 맥주 안주에 땅콩 과자 느낌?
우유 같으면서도 그런 술안주 같은 느낌도 나.
별로는 나쁘지 않다.
맛있어. 이거는 그냥 코코넛. 오야, 나 맛있다.
음.
개맛있다. 음, 거위 사냥인데 코코넛, 코코넛 조금 넣어 들어간 맛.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이게, 이게 자본주의인가?
음.
비쌀수록 점점 얼굴이 괜찮아져.
아니야, 디테일은 이게 제일 많아, 근데.
그래? 이거 너무 약간 제일 고단하시고 좀 제일 좋아 보이시고.
근데 진짜 머리숱이 얘는 없고 얘는 좀 많아.
어, 어, 그니까, 그니까. 이게 좀 제일 없... 뭐라 했는지도 모르겠네. <laughs> 아니, 여기, 안경테가 여기 올라가서 너무 웃겨.
아니, 그, 뭐지? 그 안경사 아저씨가 그 아저씨 이러잖아요.
어. 맛있게 생겼는데?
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누른밥을 시켰는데요. <laughs> 진짜 누룽지가 나왔어요.
이거 씹을 수 있어?
어, 어, 어떻게 먹을 수 있겠지? 야, 진짜, 진짜 누룽지인데?
교정기 박살나는 거 아니야?
안에가 비었다, 그냥. 진짜 누룽지다.
아, 우와.
오케이, 누룽밥. <laughs> 그냥 간장, 어, 근데 맛있는 냄새 나. 음, 맛있다.
진짜.
진짜로? <gasps> 뭐야?
들리죠?
어. 아, 나 들리는 게 너무 신기한데? 아, 이거 예쁜데?
오, 대박.
변기, 변기 내리는 소리 들려. 그, 맞아, 그 소리.
아,
아, 오늘의, 오늘의 기분 봐봐.
검정색이 더.
어, 그러게? 아, 근데 약간 난 이게 마음에 드는데?
어. 아, 뭐.
지금 완성이야. 지금 잼민룩의 완성이야. 지금 이거 가방까지 해서.
이렇게 하고 또.
아니, 이런 거 꺼내야 돼, 이런 거 이제. 이 지갑, 어.
이, 이거, 이제 이거 꺼내서 탕후루 사 먹어야 돼.
얼마예요? 이제 <laughs> 이거 꺼내서 탕후루 세 개 주세요.
탕후루 얼마예요? 어. 홀짝대는데.
와, 진짜 최고의 마사지샵. 지압, 친절, 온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다.
아, 아, 여기서 되게 박수단 선배님 맞아.
맞아. 그렇게 연날리기 좋았다. <laughs> 아, 김벌랜드 저기 멀리 보이네. 괜찮다. 야, 저 끝에까지 봐봐. 사람 진짜 많아. 와. 아, 치즈 과자 많이 살 거예요. 아, 이거 좋아.
어, 가벼워.
초콜릿인데, 진짜?
응.
안에 약간 석류 같은, 어? 이건, 그- 오.
응.
다, 맛이 다 다른, 다리 분실했네.
나 얘 데려갈래.
아, 너무 궁금해.
Ultra Protection.
이거는 그냥이고, 이게 풀 아니야.
아, 맞네.
그치?
맛이 뭔지 모르는 그런 건가?
이거 블루베리 맛 아니야, 막? 그렇게 생겼어, 막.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맛.
이쁘다. 어, 여기 뭐 캐러멜도 있네. 캐러멜 예전 라면인가 보다.
이거 한국 육십 년대라.
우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대로시지?
<laughs>
이걸 안 바꾸시고 맛있게 생겼어, 그치? 응. 아니, 나, 나 이 하트가 너무 킹받아.
아자, 아자. 어휴. 뭔데? 왜? 비주얼이 쎄한데.
이게 마차가 아닐 수 있단다.
녹차 아닌 것 같아.
녹차 아니야.
녹차 잎이 아니야.
한단입이야, 이거.
그럼 나 망고 맛 살래.
이거 우액할 것 같은데, 약간? <laughs>
막 알앤비 이런 걸로다가 아예 발라드
아예 발라드? 음. 그냥 일단 얼굴에서 보였으면 좋겠다, 지금은. <laughs>
그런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 노래 왜 이렇게 슬퍼?
야, 이 노래가 더 슬퍼. 가지고
구준표 기억 왜 잃지? 머리에서 피 흘린 건 기억나.
급 튀려다가 사고 나가지고.
잔디 지키려다 사고 난 거였음? 지 혼자 다친 거 아니고?
어, 아니야.
진짜 민폐다. <laughs> 잔디야 민폐다. 동물이 동물이야. 그냥 마음속 한켠에 이렇게 간직하고 있는데 <laughs> 일상에 적응한 거지. 근데 본인도 그걸 바랄 거 아니에요. 있는 게 아니니까 돌아오면은 어차피 다들 찾아올 테니까.
생각보다 좀 괜찮다.
음.
초반에만 진짜 힘들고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정신없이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거나 그러면은 좀 그게 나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정신없이 일만 하니까 생각이 안, 안 든 것도 있고.
초반에 가기 전에가 제일 그랬지.
아,
그러고.
Fred.
You don't know that.
What do you mean I don't? I do know that. You know, I was there. She ran from the
Maybe she didn't have a choice.
오, 잘 나온다. 또 걸렸다. 아. 근데 내가 확대하니까 빨간색이 안 보인다. 어. 이 색깔이 아닌데. 근데 진짜 빨개. 어떻게 저렇지? 아, 시끄러워. 살려주세요, 제발.
빨리 먹고 가야 돼. 빨려.
아니, 이렇게 사람 많지 않았잖아. <laughs> 아니, 여기 지금 키즈 카페 아니잖아.
어, 저 안쪽도 난리 났어.
라운지 바잖아, 그치? <laughs> 응.
합리적인 심리야. 아까 그 거기 있던 한 다 일로 온 거야, 지금.
응. 여기 밝을 때 오면 진짜 예쁘겠다.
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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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외과 처음이니까 절대 악플은 no no no.
이렇게 있었던 줄 알았는데.
어.
아, 네. 케찹이 아니네, 이거. 스리라차.
맞아. 그거지.
아, 이런.
응. 스리라차랑 한 바가지 모았네.
아, 아, 나 빅뱅 팬이었잖아.
<laughs>
나 이거 잘한다고.
Để anh cười. Nếu em làm như thế trong em có hâm không? Điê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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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ắm. Đêm ngày vô nhà thương, đêm ngày vô nhà thương, đêm ngày vô nhà anh để thương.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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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One food one drink. 오, 맛있겠다.
<laughs> 맛없어?
여기 마이너스 일 도고 여기 영상 삼 도야. <laughs>
You give back, you give in the car.
아, 두 시에 오라는 것 같아.
와, 개 뜨거운데?
잠깐만.
어? 이게 맞는 거야?
야, 개 뜨거워!
아, 발바닥이 미쳤다.
근데 뭘
지금 머릿속에 있다가 어떻게 올라갈까 그 생각밖에 안 나.
뛰어가야지. 아, 이렇게 사 먹으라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런 것도 있구나. 어, 맛있어요. 오. 뱀하고 사진 찍는 거 오십, 오십만 동 어때? 오. 황치즈 쿠키 반죽. 황치즈 쿠키 반죽.
와.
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너무 더워서.
와, 약속으로 갔다, 이거. 제발. 굳이? 여기서? 아, <laughs> 미치겠다. 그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laughs> 나 지금 콘서트 끝난 거 같은데? 아, 너무 웃겨.
시원해.
어. 아, 이렇게 찍는구나. 어. 어. 진짜로요? 여기서요? 어. 어? 아, 이렇게 찍는구나. 어머머머, 세상에. 야, 아저씨도 올라가신다. <laughs> 뭔가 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길에서 앉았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어떻게 앉았지? 긴 바지 개 뜨거운데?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laughs> 근데 아까 그 남자애가 진짜 대박이었어. 남자애가 이래가지고 어, 내려 전부터 막 이게 눈에 질렸어 막. 우와. 어. 재밌으신가 보다. 재밌는데? 어떻게 저렇게 되지? 우리 아저씨 어디 있을까? 우리 차 이거 아니야?
때 단호가 그에게 다가갔고.
너도 병원 갔다며.
괜찮아. 별일 아니래.
집안 사람들 끌어들여서까지 기어코네 관심 갖고 싶 오버하지 말고.
어, 엄청 맛있는 냄새 남.
진짜? 이거는 밀키스 멜론, 이거는 환타 복숭아. <laughs> 난 이거.
우리나라에서 왜 안 팔아주나요?
<laughs> 그니까 나 이거 다 사가고 싶어 이거.
너무 잼민이 픽인데 이거랑 너무 비교되는데.
<laughs>